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친정에 왔는데요. 엄마 모시고 또 농막 출근해야죠. 오늘 할 일이 있어요. 어머, 밤이 떨어져요 벌써. 그래서 오늘 밤 주워가지고 엄마랑 그 쑥개떡 반죽해가지고 냉동에 넣은 거 있잖아요. 그거로다가 밤 송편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엄마 모시러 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엄니요.
예.
아, 뭐 하셔? 준비도 안 하고. 어머.
아고, 큰일 났네.
엄마 진짜 내가 약속 시간 정해놨는데 이제 안 데리고 간다 농막. 엄마 인사 좀 해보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딸이 데리러 왔어요, 은경이가. 네.
<laughs> 엄마, 농막에 밤이 떨어져 벌써.
지고?
그래서 엄마랑 그렇지, 주워야지.
주워야지. 응. <laughs>
주워서 쑥 송편 만들라고 데리러 온 건데.
그래요, 그래. 응.
엄마 집에서 심심한데 내가 맨날 데리러 와서 좋지?
응. 이 딸이 좋지.
아니, 소일거리 만들어주니까 좋지 않아?
그럼, 그럼.
<laughs> 집에서 심심한데.
좋지. 응. <laughs> 가자고.
가자고요.
가자고요.
우리 어마마마, 어마마마 여기 타십시오.
예. <laughs>
어마마마.
예, 고마워.
손 안전벨트. 엄마, 김장 심은 거 많이 컸지?
예. 아유, 많이 컸네.
아니, 무슨 뻥튀기가 돼.
그러게 말이야, 우리 거보다 더 좋은데, 니네 게.
이거 배추 좀 봐.
어, 그러게.
어떻게 이렇게 금방금방 자라?
어, 니네 게 더 좋아.
신기하다.
어머나, 그러네. 응. 좋아, 좋아.
엄마, 글리 쭉 가봐. 밤 떨어진 것 좀 봐봐. 아니, 밤이 떨어지고 있는지도 몰랐어, 세상에.
쌈도 벌써 이렇게 컸어?
이거 로메인 상추 몇 개 심은 거. 꽃상추하고.
아유, 저 오이 달리는 거 봐.
오이 내가 따먹었어 벌써.
어머나, 이거 밤 떨어지는 거 봐. 아, <laughs> 어머나, 웬일이야?
엄마, 어머 세상에, 웬일이야 웬일이야. 엄마, 아, 빨리 장화 신고 와야 돼.
여기도 봐, 여기.
장화 신고 와서 줍자고.
응, 그래요, 그래요. 재밌다, 얘.
뭘 재밌어? <laughs>
예, 그럼 밤 따라 저 등산 가방도 찾아가는 거 다니.
세상에.
어머나, 이거 좀 봐라, 이거.
아우, 밤이 이제 막 떨어지기 시작했어.
이거 봐, 이거 알 안 벌었다.
그러니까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<laughs> 예?
엄마, 손으로 줍는 게 빨라.
아니, 아니, 그렇게 나는 이런 거 못해요.
<laughs> 그래, 손으로 주워야 빠르지.
예. 아, 아유. 아니.
엄마 밤 줍는 거 진짜 오랜만에 해보지.
예.
아우, 좋다. 오늘 이거 다 까야 돼.
아유, 그럼 까야지.
다 까서 오늘 송편한다니까?
까서 뭐 할 건데? 이 송편에 날지?
내가 개떡 반죽 해놓은 거 녹였어.
예, 주워서 까서 해서 송편에 날지?
응, 꿀에다가 재워서.
해보지 뭐. 해보지요. 예, 알아보러도. 이거 봐.
아이, 엄마 해는 게 꼭 애들 같아, 어찌?
해보지.
어?
<laughs>
80이 다 되셨는데 어떻게 해는 게 애들 같아?
예, 그래요. <laughs>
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? 요거?
응.
밟아봐. 어휴, 꽉 찼어.
야, 야, 아이고.
꽉 찼어, 이거.
응, 좋네.
세상에. 와, 좋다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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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어머나.
여기도 꽉 찼어, 이것도.
응. 어머나, 저거 지저로 나온다. 좋아서. 응, 이렇게 봐. 내가 할게. 에이, 이렇게 나와, 이렇게 좋지.
잘 나온다.
응. 진짜 잘 나온다.
아,
이것도 잘 나오고 또 이것도.
세상에 어떻게 우리 밭에 밤나무가 있어서
누가 하냐.
밤도 이렇게 주워 먹고, 아이고, 너무 좋아.
응.
아, 에이, 이거 벌레 먹었다, 이건.
응. 죽지 마, 벌레 좀 해준대. 야, 어? 공 굴려, 이렇게 공. 야! 야! 응.
아우, 잘 듣네, 엄마.
예. 아우, 밤이 이렇게 알아버려서 벌써.
아, 좋지.
예.
<laughs>
집 있지 말고 얼른 시간 있으면은 등산 가방 들머지고 밤나무 찾아다녀 보세요. 아우, 이거 반질반질하네. <laughs>
우리 엄마 유튜브가 날로 늘어. <laughs>
참 장화가 좋다, 얘 이거.
장화신은 안전해.
그러게 장화가 좋아.
이거 껍데기는 딴 데 한 군데 모아야 돼.
나 이 나이 먹도 장화 한 번도 안 사봤어. 네가 사주니까 내가 장화 이쁜 장화 신어보는 거지. 딸이 못한 게 어쩌서 못하지. 호강이지.
뭘 장화도 못 사 신고 살아. 아유, 그까짓 게 뭐라고.
아니, 신는 걸 모르니까 신을 줄을.
장화가 신으면은 무적이 돼요.
그러게 말이야.
겁날 게 없이요.
맞아요.
이거 다 깐 거는 이렇게 한쪽에 모아놔야지.
예. 예.
요게 이제 새로운 게 떨어져야 안 헷갈려.
그래요, 맞아. 응, 응.
이렇게 한쪽에 모아야 돼, 이거.
생각도 잘해요. 생각도 잘해.
요거 또 모아놨다가 겨울에 요거 불 때면 또 잘 탄다.
응. 예, 불쏘시개. 잘 타지, 딴 것도 붙고.
아, 이렇게. 요거 큰 게 여기 떨어져 있네?
아이, 벌나게 먹었네.
엄마, 이거 여기도 떨어져 있어.
웬일이야?
아이, 뭐, 몰랄 뻔했네, 이거.
어머. 이봐, 이봐. <laughs> 이거 좀 봐, 이거. <laughs> 신기하다, 재밌다.
이게 밤 줍는 게 이상하게 재밌어.
재밌어. 응. 나도 얘 이런 거 처음 해보잖아. 우리 딸 바람에 아직 못 해보는 게 없네.
많이 주워서.
아우, 어머나.
이거 봐. 와, 이것 좀 보세요. 많이 주웠어요. 이거 얼른 가서 까봐야지.
얼른 가, 얼른.
가져가셔. 자, 지금 밤을 살짝 삶을 거예요. 그럼 잘 까지거든요. 살짝만요. 밤이 살짝 삶았어, 엄마.
<laughs> 응, 그래요. 잘했어.
그래야지 잘 까지잖아.
밤을 그릇 갖고 오세요.
응.
아니, 어떻게 요걸 할 생각했어?
아, 요거 나는 추석 전에 이렇게 송편이 먹고 싶더라고.
그래요, 맞아.
근데 하필 또 밤이 떨어지잖아?
응. 남 안 먹을 때.
<laughs>
남 먹을 땐 맛없어, 맛있네.
오늘 좀 여유로 해서 냉동실에다 좀 넣어놓고 먹으려고.
그래요. 그래요.
이거 밤만 있는 거 아니야, 엄마. 내가 콩 좋아해서 콩 이거 불려갖고 나왔지. 요 콩이랑 밤이랑 넣을 거야.
<laughs> 재밌다, 얘.
엄마는 재밌나 봐. 엄마가 집에서 혼자 계시니까 맨날 무료하게 계시다가 이렇게 농막에 오셔갖고 소소하게 일거리 하면서 유튜브 찍는 게 너무 재밌어 하세요. <laughs>
재밌어, 참.
아, 큰일 났네, 이거. 딸내미 너무 기다려서. <laughs> 엄마랑 맨날 같이 놀아줘야 돼. <laughs>
따라다닐 수 있을 때 불나게 데리고 다녀.
아유, 그럼.
못 다니면 네가 데리고 가고 싶어도 못 다녀요.
나 이 다음에 아쉬움이 남지 않기 위해서 엄마한테 이렇게 시간 많이 갖는 거야.
응, 응. 그래요.
이 다음에 아파봐.
못, 아무리 데리고 가려도 못 가, 진짜, 그때는.
다니고 싶어도 못 다녀. 그럼. 내가 요즘 얼마나 좋은지 알아? 엄마랑 다녀서?
그래요. 응,
내가 평생에 이걸 잊어버리겠어? 엄마랑 이렇게 시간 보낸 거를 맨날 기억하고 살겠지.
응.
너무 잘 익었나?
괜찮아.
다 익었어, 엄마.
응.
아, 먹어. 다 익었어.
근데, 빨리 먹자. 수연, 응,
와, 밤이 왜 이렇게 달아?
응. 어, 진짜 이거 맛있어.
산밤이랑
그리고 굵은 건 맛있어. 이런 게 맛있는 거야.
까기는 안 좋은데, 되게 달다.
응, 응.
엄마, 요렇게 노란 게 더 달다?
그래요.
요렇게 노란 게 더 달아.
응, 응.
먹어봐.
아니, 먹어.
아, 빨리 먹어봐.
아유, 고마워. 맛있네.
엄마 꼭 씹지도 않고 맛있대. <laughs> 어떻게 달지? 숙성도 안 된 건데. 그럼 이거 숙성시키면 더 달겠네.
응. 이게 왜냐면은 아란 떨어지는 거라 더 맛있는 거예요.
벌어져서 떨어졌다고?
응, 얘는 다 됐습니다. 맛있어요.
응.
하고 떨어지거든. <laughs>
밤 깐 거 여기다가
응, 응, 응.
꿀을 이렇게 넣을 거야. 자,
됐어?
맛있겠지, 엄마?
응, 그럼.
하나씩 먹어보자, 엄마. 응?
응.
엄마도 하나 먹어봐. 꿀 발라 더 맛있겠지?
아, 그럼.
아,
환장하지.
너무 맛있어. 아, 이걸 송편에 넣으면 끝내주지 뭐.
그럼.
아, 엄마 이쁘게 만들었네.
<laughs>
아, 나 그냥 대충 만들라 그랬는데.
아이, 그냥 해.
알잖아, 엄마. 그냥 꾹 누르는 거.
알았어. 이렇게? 아이, 됐어.
<laughs> 그렇게 하려고 그랬더니.
이렇게 만들자, 이왕이면. 이왕이면 다.
엄마가 저 송편을 이쁘게 만들어가지고 이쁜 딸 낳나?
응, 응.
내가 이쁜 딸이네?
이쁘지, 이쁘지. 응.
<laughs> 아, 진짜. 풍경 좀 밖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
응.
그래갖고 급하게 또 안으로 장소 이동을 했네요. 콩도 좀 넣고, 나 콩 많이 넣어야지. 이렇게 많이 넣을 거예요.
응.
콩 좋아해.
응.
아, 그냥 이쁘게 안 할래, 엄마. 나는 그냥 이렇게 딱 뭉쳐갖고 이렇게 찔래. 이렇게 할 거야, 그냥. 하나 다 됐네.
봤어?
올려갖고 올게.
그래.
아, 엄마 이쁘게 만든다, 송편. 나 그냥 대충 만들 건데. 그냥 대충 만들어도 맛은 똑같은데. <laughs> 이쁘게 해야 돼, 엄마?
그럼 똑같지. 이왕 다 훔쳐가라고. 이쁘게 하면 좋지.
아, 벌써 빨리 먹고 싶다.
<laughs> 떡 쪄놓으면 아마 맛있을 거요.
그럼 맛있지.
반죽이 잘 돼가지고.
아니, 우리가 봄에 쑥을 얼마나 열심히 뜯어다가 이걸 했는데 맛있지, 당연히.
그래. 그리고 반죽도 잘 됐어.
오, 세상에.
아이고, 잘 익었네.
아, 와, 보는 걸로 행복해.
얼마나 이쁘다. 잘 됐지?
응, 응.
응, 꺼낼까? 응.
그건 안 뜨거.
잘 됐어, 이거 봐.
와, 맛있겠다. 자, 놓으셔. 참기름 발라야지.
그럼. 응, 됐어요.
와, 참기름 냄새 죽여.
<laughs> 아이고.
뜨겁지 않아? 더 발라?
됐어.
됐어?
응.
맛있겠다.
냄새가 죽여주네.
이렇게 펼쳐놔, 이쁘게.
응.
아, 어머, 손 뜨거워. <laughs> 쑥 밤송편이 완성됐어요. 아, 그래서 이쁘게 담아볼까?
응, 그럼. 심하다.
<laughs> 아, 너무 행복하다, 엄마.
<laughs>
이렇게 해먹는 게. 아, 이것 좀 보세요. 끝내주죠? <laughs>
잘했어.
자, 하나 드셔봐.
응.
자, 깜배.
<laughs> 금방 쑥했다. 맛.
드셔봐. 아유, 맛있어.
어머. 뭐라고 표현할 수도 없네, 맛있어가지고.
그러게.
음,
간도 딱 맞아.
음, 음.
아, 와, 맛있다.
너무.
이것 좀 보세요. 밤 들어가서 너무 맛있어요. 여기 콩떡은 안 들어갔을까? 콩이 어떤 건지 모르겠네.
그렇지. 이거 들어, 이거.
응?
네가 한 거야.
그러네.
맞지? 그거지?
제가 한 건 못생긴 거. 이거 콩떡이네. 나 콩떡 먹어볼라.
많이 넣었어.
응.
그거 밤도.
콩도 보여드려. 이거 봐.
음, 음.
콩 들어간 거예요. 콩. 서리태. 와.
잘 짰지?
응. 내 건 못생겼으니까. <laughs> 콩떡 드셔봐.
음. 아우, 세상에.
엄마, 송편이 하도 커가지고 두 개만 먹으면 되겠는데.
음, 음. 맞아, 맞아. 음,
아우, 너무 맛있다.
음,
아, 맛있어. 밤이 맛있다, 엄마. <laughs> 밤이. 밤 너무 맛있어.
음.
네가 해주는 거보다 맛있어.
그래요?
음,
내가 맨날 맛있는 거 해줄게.
음, 음,
엄마, 요거를 3개씩 포장해서 냉동에 얼렸다가 바로바로 전자레인지에다 데우면은 맛있거든?
음. 맛있지. 응, 그렇지.
그렇게 합시다.
음.
한 번에 3개만 먹으면 되지. 그죠?
<laughs> 그렇지.
3개만. 2개는 좀 아쉬울 것 같고 4개는 많아.
어, 음,
3개씩. 지퍼백에 혼자서 드시니까 3개씩만 얼리면 돼요. 3개. 3개씩 넣어놓을게요. 요렇게 3개씩 해서 냉동에 얼리면 그때그때 전자레인지에 한 3분 정도 데우면 금방 찐 것처럼 되더라고요. 아이고, 엄마 행복해.
음, 음.
밤도 줍고 송편도 만들어서 맛있게 먹고 이렇게 저장도 하고.
식으니까 점점 맛있어.
식으면 더 맛있지.
응.
지금 따뜻하니까.
다솔래? 아니요, 다솔 지금도 짠득.
지금도 맛있는데 이게 이제 식으면 더 쫀득거리지.
그렇지. 응.
엄마, 오늘 재밌었어?
응. 재밌었지.
수고하셨어. <laughs>